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티비 모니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외국인 해외 투자자분들의 세금 관련 얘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예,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다루긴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어, 삼정회계법인 조상범 회계사님한테 조언을 받아서 회계사님이 정리해 주신 자료를 토대로 제가 얘기를 드릴 건데요. 해외에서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오셔서 거주용 목적으로 투자를 하실 때 필요한 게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FIRB 승인이에요. 이게 어, 외국인 투자자분들은 이 외국인 승인 이 보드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이거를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요거 승인을 꼭 받으셔야 되는데, 혹시 어떠한 실수로 변호사님이나 이렇게 이 승인이 나지 않은 물건을 구매를 그냥 하셨으면 이게 벌금이 엄청 세요. 그래서 이거는 꼭 받으셔야 되는 거고, 대부분 에이전트나 변호사님이 당연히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 분들이 사실 수 있는 모든 대부분의 어, 새로운, 새로 짓고 있는 타운하우스나 하우스나 뭐 아파트나 이런 새로 신축한 상품은요, FIRB 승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요거는 변호사님들이 알아서 다 해주시기 때문에, 근데 신청 비용이 있어요. 이게 원래 오천 불 정도였는데 요새 육천 불 올랐거든요. 그래서 육천 불인가 육천육백 불 정도 하는데 요거는 변호사님이 이제 다 안내를 해드리는데, 일단 FIRB 승인을 꼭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금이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세금 관련 얘기만 할 건데, 어, 세금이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stamp duty, 요것도 세금이죠. 예, 인지세, 예, stamp duty가 있고, 그 다음에 capital gain, 양도소득세, 예, 그 다음에 뭐 임대를 놓으면 임대소득세도 마찬가지고 그것도 세금의 하나고요. 그 다음에 뭐 council rate, 뭐 이런 지방세, 예, 그래서 종류가 지금 이 세금을 내야 되는 것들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양도소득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양도소득이 이제 capital gain tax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집을 이제 구매를 해서 어, 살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뭐 다른 집을 사거나 하려고 팔았어요. 그러면은 one million짜리를 샀는데 시간이 지나서 원 포인트 파이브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집으로 소득이 생긴 게 오십만 불의 소득이 생겼단 말이에요. 이 소득을 어, 소득에 대한 세금을 이제 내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양도소득인데요. 이게 사람들이 이제 과세 적용률이 내국인하고 외국인이 달라요. 사실 내국인은 양도소득에 음, 과세 적용해서 오십 퍼센트의 discount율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내국인이 훨씬 유리하죠. 근데 외국인은 그 discount가 없어요. 그래서 양도소득을, 어, 양도소득에 대한 세금을 과세, 과세 적용률에 의해서 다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여기는 회계 연도가 칠월 일일부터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그 안에 이루어진 모든 소득을 다 계산해서 과세를 적용을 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뭐, 뭐 지금 집을 팔았어요. 그러면은 작년 칠월 일일부터 쭉 계산해서 올해 유월 삼십일 것까지 모든 소득을 다 더해요. 그러면은 내가 임대소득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내가 임대 집이 있었어요. 투자한 집이. 그러면 임대소득에서 뭐 일 년에 내가 일 년 동안에 한 이만 불의 소득이 생겼고, 근데 집을 팔았어. 집을 팔아서 또 이만큼의 소득이, 뭐 오십만 불의 소득이 생겼고, 그러면 이 오십이만 불에 대한 소득을 과세를 적용을 해서 세금을 계산을 합니다. 근데 이 적용률이 외국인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구만 불까지는 비과세 구간이 아예 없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과세를 하고요. 그 다음에 구만 불에서 십팔만 불까지는 삼십칠 퍼센트의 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십팔만 불 이상은요, 사십칠, 사십오 퍼센트, 네, 사십오 퍼센트의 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과세가 되는 거고요. 이 외국인 투자자분들에서도 이제 거주자가 있잖아요. 근데 거주자를 어떻게 구분하냐? 외국인들이 여기서 이제 거주하는 목적으로 거주하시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에서 그냥 투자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근데 세법상 거주자라는 거는 뭐냐면요, 여기 이 호주 안에 동일 지역에, 어, 티에프엔이라고 tax file number를 가지고 계신 분에 한해서 그분들이 호주의 동일 지역에 백팔십삼 일 이상을 거주하신 분들만 거주자로 쳐줍니다. 그러니까 해외 외국인들 전체를 다 통틀어서요. 예, 거주자, 어, 세법상 거주자라고 치는 건, 예, 그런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을 생각하시면서, 예, 여기 한국을 다녀오셔더라도 날짜를 잘 계산해서 다녀오셔야 돼요. 예, 요거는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양도소득세 말고 또 내야 되는 세금 중에 하나가 council rate, 지방세랑 토지세, land tax예요. 그래서 요 tax는, 어, 소유한 부동산을 통한 소득의 발생 여부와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부다, 부과하는 보유세의 개념이고요. 빅토리아 주 경우에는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부과가 됩니다. 그 재산세는 각 council별로 토지를 제외한 건물의 공시지가에 대해 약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범위의 세율이 적용되고요. 토지세는 건물을 제외한 토지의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보유한 투자 목적의 주거용 부동산과 상업용 부동산의 전체 토지 합계가에 대해서 적용이 돼요. 근데 외국인에 대해서는 이 퍼센트 추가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보유 토, 부동산 토지 공시지가가 합계가 이십오만 불에까지는요 비과세예요. 근데 이십오만 불에서 육십만 불까지는 기본세 이백칠십오 불에서 더하기 이십오만 불 추가 초과되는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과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육십만 불에서 밀리언까지 부동산 그 토지 가격이 어, 여기에는 적용세율이 어떻게 되냐면요. 기본세가 구백칠십오 불이에요.
근데 구백칠십오 불에 육십만 불 초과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과세가 돼요. 그래서 이 표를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적용 세율이, 어, 금액에 따라, 이 토지 그 금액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그래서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거는 다 계산이 돼서 나와요. 근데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금이 뭐냐면 스탬프 듀티죠. 스탬프 듀티는 인지세예요. 요거는 이제 부동산을 구매할 때 내시는 세금인데요. 이게 내국인하고 외국인하고의 차이가 뭐냐면요. 내국인하고 외국인하고 똑같은 동일한 거는 인지세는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빅토리아주는요. 요거는 외국인 투자자나 내국인 투자자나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추가로 외국인 투자자만 팔 퍼센트의 세금이 추가로 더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토탈 인지세가 외국인에게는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요 차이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집값, 이제 집을 보시고 하는데 계산을 하다 보면 외국인이 항상 좀 많이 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한 번만 딱 처음에 내는 거라서, 어, 이게 뭐 그 뒤로 계속 뭘 내야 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십삼 점 오 퍼센트를 내야 되는구나. 근데 영주권 이상이 되면 오 점 오 퍼센트만 내면 되는구나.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팔 퍼센트의 추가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외국인들이 부동산을 취득하셨을 때 내셔야 되는 세금들의 종류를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사실 이거 외에도 뭐 투자용 부동산이면 임대소득세도 있겠죠. 그러니까는 개인의 입장에 따라서 또 여기에서 소득세는 또 따로 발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동산 관련은 요렇게 크게 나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고객님들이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상속세, 증여세예요. 요것도 세금이잖아요. 근데 호주는 상속세, 증여세라고 부르는 게 없어요. 양도소득세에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어, 이거는 개인차가 있겠지만 예를 들면, 어, 부모님이 이제 이렇게 부동산을 구입을 하셔서 가지고 있다가 아드님이 이제 영주권을 따셔서 영주권자가 돼 있어요. 내가 이 집을 아들한테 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아드님은 인지세, 제가 처음에 내, 얘기했던 스탬프 듀티 있죠? 인지세를 내고 이 부모님 명의에 있는 부동산을 아드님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때 발생하는 세금은 인지세 하나예요. 오 점 오 퍼센트 스탬프 듀티 그거 하나예요. 그러니까 상속세가 없죠? 증여세도 없죠? 그리고 그 아드님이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모님이 가지고 받았던 이 시기의 그 금액과, 어, 아드님이 나중에 이 집을 살고 살고 살다가 나중에 팔 때 있잖아요. 그때 발생하는 양도소득세, 그게 어떻게 보면 상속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크게, 어, 스탬프 듀티하고 capital gain하고 요걸로 다 모든 세금이 이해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따로 그런 단어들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오늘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삼정회계법인 조상범 회계사님한테 감사드리고요. 저희 회계사님이 한국에서도 삼정회계법인에 계셨고요. 여기서도 회계사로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한국과 호주의 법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해외 투자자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회계사님하고 상담하셔도 되고 또 다른 회계사님들하고 상담하셔도 돼요. 그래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